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쓸 때 가장 막히는 부분이 뭡니까? 바로 이 경험, 내가 했던 경험의 소재를 어떻게 쓸 것인가 이죠. 하지만 그 전에 이런 고민이 먼저 들 겁니다. 어, 이 소재를 써도 되는가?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고등학교 때 경험 써도 되나요? 또 아, 군대 있을 때 분대장 했던 <laughs> 경험 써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우리가 많이 스스로에게도 하는데, 보통 취업 플랫폼 같은 데 강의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런 거 쓰지 말아라. 그 쓰지 말아야 하는가에 대한 정답은 저희가 뒤에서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데에도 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 차근차근 한번 찾아보면서 어떻게 경험을 내 자기소개서에 잘 녹여내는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취업갤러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실용적인 취업 꿀팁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온 토니 피디, 그리고 누굽니까?
쪼지입니다.
이상한 그러니까 유튜브 처음 하는 사람 같았어요 방금.
어, 아, 그랬어?
네. 오늘의 주제 뭐냐? 자기소개서 잘 쓰는 법이죠. 아까 그 처음에 이런 말 했잖아. 고등학교 때 경험 써도 되냐?
응, 응.
뭐 군대 있을 때 경험 써도 되냐? 근데 이게 보통 하지 말라는 이유는 좀 식상해서거든.
그렇지.
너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해?
아, 나는 캐릭터에 맞으면은 써도 된다라고 생각하지.
어. 캐릭터에 맞으면, 캐릭터에 맞으면이라는 말이 어떤 의미야?
그치. 아, 나는 자기소개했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던 게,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는 지금도 만나는 친구들 아니면 내가 후배들한테 보통 이제 자기소개서 의뢰가 들어오면 해주는 말인데, 고려대학교 에이씨, 건국대학교 비씨가 되는 순간 탈락이다 라고 얘기를 해.
어. 음. 아, 그러니까 그 앞에 뭐 고려대학교 에이씨라고 되는 게 어떤 나라는 캐릭터 앞에 먼저 스펙이 깔려버려서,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이 마치 스펙으로 말이 되는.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어.
그래서 그거를 지양해야 돼. 그게 아니라 저는 조지입니다. 저는 저는 쪼지입니다.
조? 조지? 아, 쪼, 쪼지?
어, <laughs> 저는 쪼지입니다.
아, 아, 어, 어, 어,
<laughs> 저는 쪼지입니다. 라고 하는 게, 쪼지라고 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만약 어떤 키워드를 붙인다고 치자.
어.
만약에 뭐, 어, 저는 커피 쪼지입니다. 딱 자기소개서를 봤을 때나 면접을 봤을 때 커피 하면 걔가 생각이 나야 돼.
아,
키워드가 떠올리면 합격이야. 그 캐릭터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마다. 그럼 그 캐릭터에 맞는 소재가 만약에 고등학교 때 있다면 무조건 해도 되는 거지.
음. 어, 근데 우리, 그, 우리 둘 다 아나운서 아카데미 다녔었잖아?
어, 그렇지.
그때 <laughs> 교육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제일 하지 말아야 될 자기소개.
어, 어,
저는 뭐 소금 같은 사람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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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약간 근데 방금 그런 너가 말했던 거 아니야?
아, 그거를 내가 자, 일부 자기소개 하세요.
어.
저는 소금입니다. 이러면 당연히 떨어지지. <laughs> 어, 그게 아니라 이거를 읽었을 때 그냥 내가 내가 말하고 이걸 그래서 키워드를 얘기를 한 건데 그 키워드가 나는 그때 뭘 했더라?
어.
나는 그 언론고시 자기소개서를 불청객이라고 일단 썼어.
아, 저는 불청객입니다.
어, 불청객이라고 써.
어, 어,
불청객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불의를 보면 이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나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목소리를 냈었다 라고 하는 그 캐릭터인데 그러면은 사회생활 못할 것 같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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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다른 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을 보면은 얘는 그거에 대한 근거가 있는 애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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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지식이 되게 깔려있는 애야. 엄청 똑똑한 애다라고 신기루처럼 보이게 하는 거였고, 나는 그거 순간순간에서도 되게 뭐 정치면 정치, 사회면 사회, 뭐 스포츠면 스포츠 이런 걸 나는 잘 알고 있다 라고 하면서 유머나 리더십도 같이 있다 라고 하는 걸 같이 일부러 가미를 한 거지.
음,
그런 가미를 할 때 나는 스포츠를 쓰고 싶어 스포츠 관련된 거를 나는 고등학교 때 경험을 쓴 거야.
음. 스포츠를 쓰고 싶었다?
그렇지.
근데 그 고등학교 경험을 썼던 질문지가 뭐였어?
나는 그때 리더십을 발휘했던 경험.
리더십 발휘했던 경험, 리더십 발휘했던 경험 써야 되는데 너가 지원했던 곳은 방송, 방송 기자.
음. 음. 그치. 방송 기자든 경제지 기자든 그냥 기자든 난 똑같았던 것 같아.
어, 어, 그러면 뭔 경험 쓴 거야, 거기다가?
아, 나는 여기에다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우리 반 대표팀을 이끌고 오합지졸들을 이끌고 우리가 전체 축구 대회에서 우승을 했다.
어, 우승을 했다?
어, 난 여기에서 최대한 이 얘기를, 이 스토리를 이 사람들이 읽을 수 있게 해야겠다.
음,
그러니까 재밌게 써야겠다.
음, 음,
그게 이제 나한테는 좀 전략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실제로 뭐 앉아서 차는 공 이렇게 내가 썼단 말이야 그때.
음, 음.
그럼 이거 앉아서 찬다고? 공을? 그게 무슨 소리지? 라고 하는 생각이었을 거야.
아, 그 이제 자기소개서의 글 첫 줄 맨 앞에다가 저는 앉아서 차는 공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어, 앉아서 차는 공이라고 한 다음에 나는 그, 어, 어, 소제목을 앉아서 차는 공이라고 하고 뭐 슛골이 들어갔습니다.
아, 그 위에 그 소제목? 어, 어.
이 반이 결승을 진출합니다. 이렇게 써놨어 앞에다가.
첫, 첫 문장에다가,
어, 그래서 뭐 하는 놈이야? 이게 재미가 있을 수 있게 어그로를 나는 끌려고 했었지.
어,
근데 이제 그 내용들이 우리 반이 뭐 오합지졸이었고, 근데 이 오합지졸인데 전술적으로 공부를 시켰고, 팀들을 계속 뭐 점심시간이든 다른 반 애들이랑 연습 게임을 내가 제안을 해서 계속 같이 연습을 시켜서 엄청난 업적을 뭐 이뤄냈다.
아, 근, 어, 어,
이제 이런 식으로 내가 썼어.
어. 그러니까 뭔가 내가 그냥 <laughs> 축구팀 주장으로서 막 팀의 단합을 이끌어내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 내가 <laughs> 보통 고등학교에 없는 감독을 하면서 축구 분석도 하고 뭐 전략도 짜고 해서 우승시켰다.
응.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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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그 방송 기자에 지원을 했으니까 거기에 맞는 리더십 경험을 써야 되는 건데 좀 축구 이건 좀 뜬금없잖아.
응. 그렇지. 기자가 방송 기자뿐만이 아니라 팬 기자도 마찬가지고 다 모든 기자들은 일단은 부서들로 옮겨 다녀.
어.
내가 그렇지.
보통 뭐 사회부 먼저 들어가고 그러잖아.
사회부 먼저 들어간 다음에 이게 뭐 적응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뭐 정치부로 간다거나 아니면 경제부로 간다거나 스포츠부도 가.
어. 음.
우리 실제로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런 데 보면은 아홉 시 뉴스 끝나고 난 다음에 스포츠 뉴스입니다 하잖아.
어, 맞아, 맞아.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쭉쭉 이제 얘기를 할 때 reporting을 하는 분들이 다 똑같아. 언론고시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신 분들인 거지.
아, 음,
근데 이제 보통 그런 거는 안 쓰지. 당연히 정치나 사회나 이런 것만 쓰려고 하는 거니까 나는 이제 그거를 빈틈을 노린 거지, 그때. 그래서 나는 아, 스포츠도 무조건 쓰고 싶다 라고 하는 생각이었어.
음, 음, 음. 그 아나운서 시험도 그런 거 있잖아. 막 야구 중계 할 줄 아는 아나운서들이 꽤 유리하거든.
그렇지.
지상파에서 꼭 뭔가 국제 대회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중계를 하니까 그런 거에서 막 장기 바라면 그 사람들 플러스 점수 받고 이런다는 얘기 많이 들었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랑 비슷한 거네.
우리 토니 피디는 실제로 축구 중계를 했습니다. <laughs> 축구 중계랑 야구 중계를 실제로 그 방송을 통해서도 했었어요.
아, 네. 저는 원래 원래 스포츠캐스터가 꿈이었습니다.
네.
우익수 뒤로! 이런 거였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지금은 그냥 피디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그러면 방송기자에서 뭔가 필수적인 항목 중에 하나가 뭐 여러 가지 중에 스포츠라는 게 있는데 남들 잘 안 쓰는 거니까 뭔가 너만의 캐릭터화를 위해서 그런 걸 썼다.
그렇지.
어, 그리고 정리하자면은 리더십을 발휘했던 경험 써야 되는데 그 중에서 내가 진짜 진심을 다해서 좀 나만의 특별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 걸 뭘 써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게 고등학교든 군대든 뭐 어디 경험이든 상관없이 그런 경험이면 써도 된다. 초등학교 때 경험 오케이?
아, 초등학교는 조금 먼데. <laughs> 초등학교 때 뭔데? 근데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안 돼. 약 팔지 마.
어, 그러니까 그치.
초등학교 때 경험 안 돼. <laughs> 초등학교 경험 안 됩니다.
초등학교는 애- 어 뭐야. 어, 중학교도 애매해.
중학교 경험 돼, 안 돼? 그지, 애매하지.
어, 고등학교부터는 그래도 애가 머리가 큰 상태에서 했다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어. 맞아. 그러니까 그 머리가 컸다라는 게 사실은 내가 얼마나 계획을 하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방법을 설정을 하고 그래서 어떤 노력을 구체적으로 기울였느냐, 이걸 판단하는 게 난 일단 최소 고등학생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응, 그렇지. 응, 맞아, 맞아, 맞아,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는 좀 맹목적인 경향도 있고 잘 모르잖아.
맞아.
음, 어쨌든 그래서 고등학교 때가 limit다.
그렇지.
<laughs> 그렇게 알고 넘어가면 되겠네요.
응.